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홈즈의 이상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즘에 평택 고덕 지역에 지금 분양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디에뜨르 리비에르라고 하는 후분양 단지가 오늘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모집 공고에 대한 내용을 한번 분석해 보기로 하고요. 대광 로제비앙 모아 엘가가 어저께 입주자 모집 공고를 했습니다. 그 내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디에뜨르 리비에르, 말이 요새는 아주 그 모델하우스 건설사들이 영어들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요. 저희도 참 어렵습니다. 디에뜨르 리비에르 어디서 분양을 하는 거냐면 대방건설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대방건설, 한효주 씨가 모델로 나오는 곳입니다. 오늘은 그 디에뜨르 리비에르에 대한 모집 공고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뜨르 리비에르는 A-46블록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12월 29일 날, 작년 12월 29일 날, 2021년 12월 29일 날 사전 청약을 했습니다. 사전 청약을 받았어요. 사전 청약을 받아가지고 엄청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는데 경쟁률이 얼마였냐면 기본 뭐 20대, 30대, 50대 1, 뭐 100대 1, 뭐 어떤 거는 지역에 따라서는 300대 1도 있었습니다. 300대 1도 있었고 그만큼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이 디에뜨르 리비에르가. 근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청약이 이제 본 청약이 시작이 되는데 이 사전 당첨 받았던 분들이 청약을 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다른 분이 가서 청약하는 게 아니에요. 당첨자 사전 당첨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가서 청약하겠다? 예, 그건 안 됩니다. 당첨된 분들 중에서 사전 당첨자 받은 분들 중에서 오늘 청약을 합니다. 청약을 하는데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곳이다 보니까 어떤 면이 좀 다른가 하면 보시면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다른 곳도 전매 제한이 있는데요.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해가지고 3년입니다. 전매 제한이. 여기는 6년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다시피 6년입니다. 6년. 특별 공급도 6년. 일반 공급도 6년입니다. 또 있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이 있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이 있어가지고 거주를 해야 돼요. 거주를 해야 됩니다. 거주를 해야 됩니다. 이 거주를 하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이 당하느냐? 그 집을 LH에다가 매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내가 거주 의무기간을 지키지 못하고 나는 그 전에 집을 팔고 나가겠다고 하면 그걸 부동산에 내놓는 게 아니고요. LH에다가 매입을 요청을 해야 돼요. 그럼 LH가 매입을 요청하면 제가 받을까요? 당연히 제가 뭐 받을 수가 없겠죠. 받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한 제한기간, 제한사항이 있어요. 이 디에뜨르 리비에르도. 근데 사전 청약에서 엄청난 경쟁을 보였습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경쟁률인데요. 여기 나와 있죠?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다시 46블록 디에트르 리비에르 사전 청약을 했는데 12월 29일 2021년 12월 29일 했습니다. 경쟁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나죠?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28가구를 공급하는데 1순위에서 131.13대 1입니다. 기타 경기에서 319.83대 1, 기타 지역은 203.71대 1. 뭐 1순위에서 다 뭐 분양 끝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82.5대 1, 220.7.5대 1, 124.53대 1, 뭐 어디는 뭐 458.17대 1 있습니다. 지금 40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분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가 12월 29일이잖아요. 12월 29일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나쁘다고 할 시기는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이 청약을 하셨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왜 좋냐면 다른 지역 시세의 80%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한사항도 많고 뭐 이익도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약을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이 보는 견지에서 이 제한사항이 있다 보니까 제한사항이 이게 상당히 애로사항이 큰 거죠. 애로사항이 지금 많습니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아까 말 그대로 LH에다가 이걸 팔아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 그러면 별로 이익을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3년 동안을 여기서 지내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 제가 거기를 갔다 왔습니다. 어제 갔다 왔는데 어느 지역이냐면 네, 요 지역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네, 여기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2013년 10월 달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골조는 다 올라갔고요. 네, 뭐 내부도 어느 정도 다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유리가 뭐 다 끼어져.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 뭐 미장하고 페인트 뭐 칠하고 나머지 조경 같은 거 하고 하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사전청약에서 그렇게 많은 호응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기가. 그래서 단지에 한번 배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배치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층수가 되게 낮죠. 네, 19층, 뭐 12층, 뭐 18층, 20층, 최고층이 20층이에요. 그러니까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지구 단위 계획이 20층 이하 이상은 못 짓게 뭐 해놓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스카이라인 때문에도 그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앞에가 이 앞쪽 이쪽이 다 하천입니다. 여기가 여기 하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를 너무 높게 빌딩을 아파트를 짓게 되면 뒤에 있는 아파트들이 안 보이잖아요. 스카이라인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그런 것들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아파트가 여기가 낮아야 요 뒤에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스카이라인 이렇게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아파트의 층수를 제한을 둬가지고 이 스카이라인을 만드는 거죠. 스카이라인을.
네, 그러려고 여기가 보니까 이 앞에 있는 지역들의 아파트들은 20층 이하로 제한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단지도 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다른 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112A, 110B, 113C, 뭐 30, 135, 130 쭉 나와 있습니다. 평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평형을 이렇게 84A 타입 평형을 보면 일반적으로 대부분이 현재 짓는 아파트들은 다 판상형 구조로 나옵니다. 판상형 구조로 나오는데 여기는 판상형 구조가 아니에요. 판상형 구조가 아니고 3베이입니다. 4베이가 아니라 3베이예요. 중간에 거실 있고 양쪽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 하나가 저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있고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방이 보이는 구조죠. 보통 일반 판상형 구조는 현관이 이쪽에 있어서 꺾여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일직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개방감 때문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우측에 이렇게 개방감이 보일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이 거실의 개방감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현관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바로 안방이 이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구조로 지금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다른 데하고 좀 다른 평면입니다. 이게 다른 평면도 뭐 다르냐? 다른 평면도 네, 동일합니다. 여기도 동일하죠. B타입인데 여기도 마찬가지 현관이 있고요. 바로 거실에서 오자마자 안방이 보이고, 네, 이렇게 거실로 다 이렇게 바로 볼 수 있게 이런 구조로 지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방 하나가 이 북쪽에 있다는 거죠. 북쪽에. 대부분이 여기를 어떤 걸 그 전에 많이 넣었냐면 여기다가 알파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넣었었어요. 알파룸이라고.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던 이유를 이렇게 보면 여기도 용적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용적률이 159%예요. 이게 대강 로제비앙하고 똑같습니다. 용적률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단지로 퍼질 수밖에 없겠죠. 위로 못 올라가니까 퍼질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대강 로제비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다 그랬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렬로 그냥 나래비를 세웠잖아요. 이렇게 일렬로. 일렬 세웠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구조가 다르죠? 네, 여기 구조가 다릅니다. 이게 보시면 좀 넓어 보이잖아요. 공간들이 좀 있잖아요. 여기 1층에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렬로 배치가 된 게 아니라 이렇게 꺾었어요. 이렇게 세 방향으로 이게 꺾어가지고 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위로 못 올라가고 옆으로 가야 되는데, 갈 데는 없고, 그렇다고 대강 로제비앙처럼 저렇게 박스형으로 만들려고 하면 단지가 답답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하다 보니까 판상형 구조가 안 나오는 거죠. 판상형 구조가 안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3베이로 해서 예전에 코베에 나오기 전의 방식으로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용적률 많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특이하죠. 평면이 특이합니다. 여기가 출입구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개방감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고 방 하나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도 결국은 북쪽인 거죠. 이렇게 방 하나, 거실, 안방 있고 방 하나는 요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 아까 그 뭐 A, B나 비슷합니다. 근데 요 방향만 지금 다른데 방향을 이렇게 바꿀 수밖에 없었던 게 단지 설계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방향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C타입은 여기에 있습니다. 다 위치가 여기에 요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쪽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넓게는 못 나오는 거죠. 그런 타입으로 지금 설계를 해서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르게 평면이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입주자 모집 공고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써야 될 게 전매 제한이 6년이나 걸려 있다. 그리고 의무기간이 3년이다. 근데 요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디도 마찬가지냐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게 로제비앙이잖아요. 여기가 로제비앙. 예, 로제비앙입니다. 로제비앙도 똑같습니다. 전매 제한이 6년이 걸려 있고 의무 거주기간도 3년입니다. 3년입니다. 만약에 이걸 팔겠다 그러면 한국토지주택공사에 해당 아파트의 매입을 신청해야 됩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부동산에 내놓는 거 아닙니다. 아파트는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내놓으셔야 되고, 내가 만약에 이제 의무기간을 마쳤다 하면 바로 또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6년이니까 이게 2028년이 돼야, 2028년 뭐 11월 달 이후나 돼야 여기를 전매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 팔 수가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거 전매 제한 기간을 어기고 판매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건 어떻게 되는지는 아시죠? 전매 제한 위반하고 팔게 되면 그 아파트는 LH공사에서 강제 매입을 해버립니다. 예, 강제 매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시는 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2028년까지는 거래가 없고, 여기는 이제 만약에 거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전세 정도, 전세나 월세 정도는 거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단기간 내에 수익을 창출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광 로제비앙이라든가 디에트르 리비에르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예, 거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군데가 모집 공고를 어저께 오늘 했습니다. 국제 신도시에 있는 요 지역이죠. 여기 광활한 지역입니다. 예, 광활한 지역인데, 이 광활한 지역에 이제 국제 신도시 해가지고 여기 초등학교 들어오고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뭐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좀 지어지고 있고요.
지금 이쪽도 좀 있으면은 여기도 내년도에 공급 입주가 되는 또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래서 어디쯤에 들어오냐면 이 아파트 옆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다 이제 초등학교 부지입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부지고, 요쪽이 아까 말씀드렸던 국제학교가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동네가 지금 많이 아파트들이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LH에서 공급하는 블록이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많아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런 한 것들을 지역을 잘 보고 들어가셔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단기간 내에 뭐 투자이익 보겠다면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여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강 로제비앙 모아 엘가하고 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드렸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전화 문의를 많이 해주십니다. 많이 해주셔서 좀 저는 상당히 반가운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꼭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예, 정답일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뭐 제 입장에서는 가급적이면 투자자 입장에서 분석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이거는 제에 대한 어떤 판단이다 보니까 제 판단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강 로제비앙 모아 엘가와 디에트르 리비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